양자역학에 따르면 입자의 위치랑 운동량을 같이 측정할 수가 없음. 또 관측하는 행위에 따라서 상태가 바뀔 수도 있음.
닐보 형, 그럼 몰래 보면 되잖아.
어,
내 개쩌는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빛조차 탈출 못하는 블랙홀이라는 게 예측됨. 근데 솔직히 이런 천...
뭐, 타이니 형 탈출 못한다고. 빨려 들어가기 전에 점프하면 되잖아. 나는 유전자가 달라서 가능할 듯.
어, 응.
그리고 내가 계산한 블랙홀은 특이점을 못 피할 듯.
응응, 내가 만든 다이어그램에서도 그렇게 예측함.
왜 못 피하지? 부딪히기 전에 특이점 옆으로 몸을 비틀면 되잖아.
아하.
얘들아, 은하 관측해보면 뭔가 우리랑 멀어지는 듯. 근데 먼지 구름 때문에 은하 중심 방향은 관측이 너무 힘듦.
허브리지브리 형, 그럼 은하 중심에 가서 보면 되잖아.
그나저나 어째 팽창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함. 왜 그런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음.
그럼 우주한테 진정하라고 하면 되잖아.
Good. 얘들아, 아무리 봐도 됐음. 우주상수 관측값이랑 이론값이 십의 백이십 제곱배 차이남. 너무 많이 나서 답이 없음.
그럼 평균 내면 되잖아.
그걸 제대로 계산하려면 양자 중력 이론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아직 없음.
그럼 지금 만들면 되잖아.